임진왜란에 대한 기존 역사서들을 보면 일본의 기습 때문에 조선이 당할 수밖에 없었다고 한다. 그런데 정말로 일본은 조선을 기습한 것일까? 일본군의 선봉장 고니시 유키나가와 그의 사위 대마도주는 전쟁에 대해 부정적이었다. 전쟁 전 조선이 일본의 통신사를 보내도록 노력한 것도 그였다. 조선이 통신사를 보냈으니 조선과 싸울 필요 없지 않느냐라고 풍신수길을 설득하기 위해서였다. 그런데 이런 화친책은 실패했다. 조선은 일본을 오랑캐로만 생각했고 일본과 친선을 도모할 생각이 없었다. 화친책이 실패하자 고니시는 방법을 바꿔 일본의 계획을 그대로 조선 정부에 알린다. 규슈 나고야에 이미 조선 정벌을 위한 기지가 만들어지고 있고 군대의 규모와 시기를 모두 조선에 알린다. 하지만 조선은 무시했고 결국 고니시는 정확한 침공 날짜까지 알려준다. 당시 일본의 침공일은 군사기밀이 아니었다. 일본의 백성부터 일본과 교류하는 국가 모두가 알고 있었다. 그래서 중국은 조선을 의심한다. 조선이 일본과 한통속이어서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일본군의 기습은 당시 조선의 무능함을 숨기려는 변명일 뿐이다.